생각보다 빠르게 컴백을 하게 되어서 팬분들을 빨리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신인 아이돌이라면 많이 활동을 해야 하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laughs> 네, 저희 루셈블은 신인 아이돌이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번 앨범 TTYL은요. 만나는 모든 여러 사람의 다양성을 존중하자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고요. 특히 이제 타이틀곡도 앨범과 이름이 똑같은데요. TTYL인데요. Talk to you later. 우리 나중에 이야기해 라는 의미인데요. 이게 좋아하는 사람과 되게 귀엽고 새침하게 밀당을 하는 모습을 표현해봤고 또 굉장히 중독성이 강한 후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많은 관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Cotton Candy랑 Confession 두 곡에 모두 다 참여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이달의소녀 때 있지 않았던 유닛이 이번 Loossemble 때 생긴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많이 바쁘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laughs>
앨범 컨셉은 아까 이제 고원 언니가 앞서 얘기했듯이 좀 다양성을 존중하고 우리 모두 뭔가 개개인의 다름을 뭔가 인정하고 같이 어우러서 좀 즐기자 뭔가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도 뭔가 개개인의 특성이 정말 다 다른 그룹인 만큼 <laughs> 이번 기회로 서로를 좀 더 이해하는 시간이 되기도 했고, 또 앨범도 저번 앨범보다도 훨씬 성숙해진 곡들도 많고 안무 퍼포먼스도 좀 많이 성숙해진 느낌으로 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게 변화를 계속 계속 줘야 되다 보니까 뭔가 빌드업처럼 앞에 단계를 좀 쌓아왔다면 지금은 이제 그거를 좀 터트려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싶어서 지금이 딱 적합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아, 전에는 있었는데 이번에는 <laughs> 네, 제가 빠졌는데 전에 사실 할 때도 조금 저한테 조금 쉽지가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뭔가 좀 더 배우고 좀 더 생각하는 게 좀 필요해서 좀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다시 할 것 같습니다.
저는 타이틀곡 딱 처음 들었을 때는 약간 어린 소녀들이 타이틀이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조금 청춘이라는 단어가 조금 떠올랐거든요. 그래서 루셈블이 약간 조금 청춘으로 다시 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이번 안무라든지 이런 곡 표현이라든지 조금 더 저희가 에너지 있게 표현을 해서 팬분들에게 조금 힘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제가 TTYL을 사실 좀 처음 들었을 때는 뭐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들으면 들을수록 진짜 중독성이 너무 강한 거예요. 진짜 이지 리스닝이라고 하는 게 아, 이런 곡을 듣고 그런 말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은 너무 빠져있는 상태예요. <laughs>
저는 오히려 처음 들었을 때부터 되게 좋았던 이유가 되게 이 곡을 하면은 저희 루셈블에 뭔가 이름을 각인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되게 대중적이기도 하고 딱 한 번 듣고 나서도 바로 계속 이 멜로디가 계속 머리에 맴돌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안무할 때도 재밌겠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되게 이번 타이틀곡으로는 딱 이 TTYL이 딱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뭔가 제가 원래 가지고 있는 느낌을 많이 표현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되게 라이언전 프로듀서님께서 저는 웃는 모습이 많이 강조됐으면 좋겠다 해서 다른 멤버들에 비해 더 약간 좀 더 밝은 느낌으로 많이 표현이 됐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힙한 느낌이라고 해주셨는데 원래 약간 저의 그런 캐릭터를 많이 살려서 좀 시크하고 약간 걸크러쉬한 느낌을 많이 살려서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좀 더 얹어서 이번에는 조금 더 과감한 그런 표정 액팅을 많이 원하셨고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자유롭게 뭔가 연기를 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저희 유닛곡 있는 것처럼 Confession과 cottoncandy 있는 것처럼 아마 그 느낌 그대로 이번 타이틀곡에도 살짝 녹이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도 아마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앨범이랑 가사에서 표현하고자 하는 게 밀당이었는데 그게 춤에서도 너무 표현이 잘 돼서 저희도 너무 만족하고 있고 이제 프로듀서님도 너무 만족하고 있어서 안무 정말 재밌게 하고 있고 이게 사실 저희가 이전에는 너무 파워풀한 곡 그리고 뭔가 그런 조금 걸스 힙합적인 무드의 곡을 많이 했었다면 이번엔 조금 더 girlish적인 안무도 많고 뭔가 twerking이 들어간 포인트 동작이라든지 이런 게 많아서 배울 때 되게 어려웠어요. 느낌을 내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저희한테 이번에 새로운 시도, 변화이고 또 보시는 분들이 재밌게 따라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요소의 안무인 것 같아서 좀 유행을 많이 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안무가.
1년이 되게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 활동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서 눈물이 나네요.
목이 막히네. <laughs> 아몽이네요.
네, 아무튼 첫 데뷔를 하고 나서 한국 활동을 잘 못해서 그게 좀 아쉬웠고, 바로 투어를 가서 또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2집 내고 이제 또 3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1년 안에 되게 많은 활동을 했는데, 근데 그동안 정신없이 보내면서 좀 추억도 그만큼 많이 쌓은 것 같고, 그래서 그런지 앞으로의 그 활동도 더 욕심이 나는 것 같아요. 좋았던 만큼 이제 욕심이 더 생기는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앞으로 더 저희 5명이서 조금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활동하면서 조금 더 좋은 성과를 내서 더 큰 무대, 더 좋은 무대를 많이 섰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사실 1년 동안 앨범 3개 냈다 보니까 진짜 저희가 계속 이렇게 달려왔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좀 더 빨리 많은 거를 습득하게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처음에 저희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약간 확신이 같은 거는 좀 많이 없었던 것 같아가지고 약간 그때가 좀 더 약간 그런 느낌 났었던 것 같고, 이제는 점점 약간 저희의 색깔, 약간 저희의 방향 약간 잡은 것 같아가지고 좀 더 든든해지는 기분이 든 것 같아요.
저는 팬분한테 받았던 편지 내용 중에 내가 좋아했던 가수들은 다 잘 됐어. 그래서 난 아직도 널 좋아한 걸 후회한 적이 없어. 나 너에 대한 믿음이 그만큼 있거든. 이라는 말을 해주셨는데 그 말을 보자마자 뭔가 안심이 됐던 것 같아요. 뭔가 저도 저 자신에게서 믿음이 불안정하고 없는 상태였었는데 내가 아닌 뭔가 남이 보는 시선에서도 나를 이렇게 믿어주는데 내가 더 나를 믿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말이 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그래서 힘이 많이 됐어요.
일단 제일 큰 목표는 정말 열심히 준비한 앨범인 만큼 성과를 얻고 싶어요. 그 성과가 앨범 차트인이, 음악 차트인이 됐든 음악 방송 1위가 됐든 정말 좋은 성과를 얻고 싶고.
저는 이번 앨범으로 듣고 싶은 말은 뭔가 노래 좋다, 퍼포먼스 좋다 이런 말 다 빼고 쟤네 잘한다 이 소리가 너무 듣고 싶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듣고 싶어서 연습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 소리 들을 때까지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번 앨범 활동 계획은 이제 저희 음악방송 잘 하고 이제 앞으로도 저희 투어 계획도 있거든요. 그래서 10월에 이제 투어도 잘 마치고 올 한 해 이제 좋은 앨범으로 잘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네, 저희 이제 3집 앨범 TTYL 활동 시작하는데요. 항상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우리 크루랑 루셈블 건강하고 재밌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자주 봐요.
안녕. 화이팅! 사랑해.